안녕하세요. 네, 이십 년간 삼만 오천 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여성암 중에 두 번째로 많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자궁경부암인데요. 자, 이 암은 특이하게도 에이치피브이라는 바이러스가 원인이 돼서 생깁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에 대한 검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 바이러스가 과연 여자들에게만 위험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감염병을 총괄하는 질병예방통제센터인 씨디씨 자료에 따르면요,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암 발병 비율이 여자와 남자가 육 대 사로 남자에게 생기는 암 비율도 결코 적지 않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자, HPV 바이러스가 남자에게는 어떤 위험을 유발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두경부암의 위험성 증가인데요. 두경부암이라는 거는 뭐 구강이나 후두, 구인두, 비인두 등 눈 아래부터 쇄골 위쪽까지 공간에서 발생하는 모든 암을 가리켜요. 발생 위치에 따라서 구강암, 후두암, 구인두암, 하인두암, 비인두암 등으로 나뉘는데요. 자, 예전에는 흡연이나 음주 등을 주요 유발 요인으로 봤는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HPV, 즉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이런 암의 발병에 중요한 원인이라고 밝혀졌습니다. 미국 씨디씨 통계에 따르면요, 남자에게 생기는 구강암의 무려 칠십 퍼센트가 인유두종 바이러스와 관련이 돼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전체 남성의 십 퍼센트 정도가 구강검사를 하면 에이치피브이가 검출된다고 하고요. 자, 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여자의 세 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HPV, 즉 인유두종 바이러스로 인한 두경부암의 발병 비율도 남자가 여자의 다섯 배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구강에서 검출되는 에이치피브이는 대부분 입을 통한 구강성교로 인해서 감염이 되는데, 자, 남자 감염 비율이 높은 이유는요, 남녀의 생식기 차이 때문인데요. 여자 생식기 내부는 점막으로 되어 있죠. 이 점막은 바이러스가 살기 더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생식기에서 남성의 구강으로 바이러스 감염되는 것이 남성 생식기에서 여성 구강으로 감염되는 것보다 훨씬 더 쉽게 일어난다는 것이죠. 또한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음주와 흡연을 훨씬 더 많이 하는 것도 그 영향을 주고 있긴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위험한 이유는요, 항문암, 음경암 등의 위험도 증가하는 것인데요. 두경부암에 비해서 그 위험도가 사분의 일 정도로 낮긴 하지만 항문암이나 음경암 등의 위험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미국 씨디씨 통계에 따르면 매년 미국에서 인유두종 바이러스 때문에 남자 항문암과 음경암 환자는 삼천 명씩 발병한다고 합니다. 자, 항문암 같은 경우는 동성관계를 가지는 남성들이 주의해야 하고요. 음경암은 포경수술을 받지 않은 경우에 위험도가 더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요, 성기 사마귀의 발생인데요. 흔히 곤지름이라고 불리는 성기 사마귀는 남녀 모두에게 발생할 수 있어요. 이 사마귀 역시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데요. 다만 방금 설명드린 두경부암이나 생식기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와는 다른 종류입니다. 암을 일으키는 것들은 이제 보통 고위험군이라고 부르는데요. 주로 사마귀를 일으키는 것들은 저위험군이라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인유두종 바이러스 중에 저위험군 번호는 바로 육 번과 십일 번인데요. 곤지름은 암처럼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질환은 아니지만 모양이 좀 혐오스럽고 그 모양 때문에 환자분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어요. 레이저나 냉동 치료로 제거를 할 수는 있지만 재발도 굉장히 잦기 때문에 상당히 골치 아픈 질환입니다. 관계가 있는 경우 중에 신뢰를 하기 어려운 상대와 관계를 가진 후에는 생식기나 항문 주변을 잘 살펴가지고 초기에 빨리 비뇨기과에 가시거나 혹은 뭐 한방 연고 등을 사용해서 제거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치피브이는 남자 자신에게도 위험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백신을 미리 맞고 잘 모르는 상대와는 관계를 갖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치피브이, 즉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남자에게는 어떤 위험을 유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네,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